안녕하세요. 자, 이제 선생님들께서는 모두 다 2차를 향해서 달리셔야 하겠습니다. 2차를 공부할 수 있는 기간은 1년 중에 딱 이 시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정말 다 같이 2차를 위해 열심히 달리셔야 하는데 오늘은 면접 강의 개강하는 날이에요. 저희가 봄에도 면접이 있었는데 봄에 했던 면접 강의는 기초를 닦는 거라면 이제 지금 개강하는 이 면접 강의는 정말 실전 문제를 많이 다뤄보면서 실제 수준의 그런 연습을 철저하게 하는 그런 면접반입니다. 자, 이 강의를 지금 들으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거고 또 1차 합격 후에 들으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시간을 두고 지금부터 차분하게 연습하면 가장 베스트 좋습니다. 그런데 1차를 합격하고 들으시는 선생님들께서도 용기를 내셔서 정말 힘차게 달리신다면 우리 모두 다 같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들, 우리 유아임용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이 가장 자신 없는 게 면접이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지선 언니와 함께라면 선생님들께서는 면접 이제 아무 걱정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2차는요, 선생님들께서 명심하셔야 될 게 1차와는 좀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1차는 우리가 책상에 앉아서 책을 보면서 이해하고 외우고 써보고 답 써보고 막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2차는요, 진짜로 말을 하셔야 돼요. 진짜 실기란 말이죠. 실기예요, 실기. 실기의 특징은 뭡니까? 잘하는 사람들의 샘플을 많이 보셔야 돼요. 자, 운동 같은 거, 피아노 같은 거 잘 치려고 해도 실기는 뭐가 필요해요? 진짜 하는 걸 봐야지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정말 많은 샘플을 보여드리는데 아무나 하는 샘플은 아닙니다. 아무나 하는 거는 차라리 안 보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그렇게 따라가고 있어요. 못하는, 맨날 떨어지는, 못하는 이런 거를 나도 똑같이 하면 나도 떨어지면 어떡해요. 그래서 저는 certified 된, 확증된, 공인된, 확실하게 합격한 합격생들의 영상, 아니면 최우수 기관, 뭐 수업 같은 경우에는 최우수 기관의 영상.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확실한 거 아니면 그대로 따라하시면 합격하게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샘플을 보시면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그럼 먼저 이제 2차는 제가 영상을 많이 보여드리는데, 자, 2차 영상을 몇 개 보고 제가 또 계속해서 제 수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그 2024 합격생 영상부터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1번입니다. 구상형 답변 드리겠습니다. 소교사가 고려해야 할 활동 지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유아를 면밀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유아는 유치원에서 긴 하루 일과를 보내며 유아의 상태는 수시로 급변할 수 있기 때문에 교사의 세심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자, 좀 전에 영상 보셨죠? 자, 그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그 영상은 이제 2024년도에 합격한 선생님의 영상이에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 평가원 최종 합격생인데 이제 1차 합격 이후에 저한테 이제 학원에 오셔가지고 개인지도 받았던 영상인데, 이 선생님은 1년 내내 저랑 같이 공부했어요. 그래서 연팩 강의도 들으시고 또 개인 지도도 받으시고, 그리고 1차 발표하기 전에 또 2차 연팩도 들으시고, 합격하고 나서 1차 합격하고 나서 또 2차 개인 지도를 굉장히 여러 번 받으셨는데, 이 선생님의 특징은 뭐냐 하면요, 정말 제 기억에 남는 선생님이에요. 성격도 좋으시고 뭐 이제 저랑 케미도 잘 맞았어요, 사실. 근데 이 선생님의 이제 점수 이런 걸 제가 대략 예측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진짜 뭐냐 하면은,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이분이 컷에 걸리게 합격했어요, 평가원에서. 예, 컷에 합격했는데 뒤집기로 최종 합격한 케이스예요. 근데 이제 제가 평소에 이 선생님 이제 1차 개인지도 하면서 채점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컷 정도 나올 것 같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컷 정도 나올 가능성이 많다. 지금부터 진짜 열심히 하면은 선생님은 컷 플러스 뭐 한 1점, 아니면 컷, 아니면 제대로 안 하면 컷에 근접하게 떨어지면 어떡하나, 그런 이제 생각이 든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진짜 컷에 딱 맞게 합격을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랑 또 열심히 달려가지고 2차 뒤집기로 최종 합격하신 케이스거든요. 자, 지금 보신 거는 요 선생님이 이제 1차 합격 이후에 이제 그 면접 개인 지도를 받는 영상인데, 자, 선생님들께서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 중에서는 와, 2차 나 한번 봤으면 좋겠다. 1차 합격은 막 천재들이 하는 거고 2차도 천재가 하는 거야. 막 그런 선생님들도 계실 거고, 나중에 이제 컷에 딱 걸려서 합격한 합격생 선생님께서 막 좌절돼 갖고 이 영상을 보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께 용기를 드리는 거예요. 합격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고, 1차 합격도 정말 이 선생님도 정말 준비가 안 됐었는데 저랑 이렇게 해가지고 합격을 하신 그런 케이스예요. 제가 5월, 6월 때도 이 선생님 답안지가 너무 좀 합격과는 거리가 먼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저랑 정말 많은 대화를 하면서 결국은 합격을 이뤄낸 그런 케이스니까 1차에 자신이 없는 선생님들도 결국 나도 합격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좀 가지시고, 그리고 컷에 걸려서 1차 컷에 걸려가지고 합격하신 선생님도 뒤집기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여기 평가원 선생님이 증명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분이 1차 개인지도 받은 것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름쯤에 받은 겁니다. 추석 때 받은 거예요. 추석 때.
아동관찰과 행동연구 이런 게 있었어요.
아,
사실은 사람을 지배한다. 오히려 커서 자녀 양육 방식이나 가정에서 인간관계가 애들한테 제일 중요하다. 이런 시사점을 던져준 거예요. 자아 개념. 요거 잘 썼네요. 선생님이 I, me, 뭐 이거의 관련성을 알고 있었던 거죠. 골똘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나를 분석해야 돼요.
네,
왜냐하면 이 선생님이 점수가 솔직히 말해서 엄청 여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경계선에 걸려 있거나 경계선보다 1, 2점 조금 잘하거나 아무튼 그 상태이기 때문에 선생님 실수 갖고 당락이 갈리는 그런 점수대에 있어요, 선생님이.
네, 음,
제가 사실은 컷보다 조금 내려갈지도 몰라요. 이 말은 뺐어요. <laughs> 빼고 컷에 걸리거나 컷에서 1, 2점 실수하면 안 됩니다. 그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제 컷보다 조금 낮을 수도 있어요. 열심히 하셔야 돼요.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인간관계가 애들한테 제일 중요하다. 이런 시사점을 던져준 거예요. 자아 개념. 요거 잘 썼네요. 선생님이 I, me, 뭐 이거의 관련성을 알고 있었던 거죠. 골똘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나를 분석해야 돼요.
네,
왜냐하면 이 선생님이 점수가 솔직히 말해서 엄청 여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경계선에 걸려 있거나 경계선보다 1, 2점 조금 잘하거나 아무튼 그 상태이기 때문에 선생님 실수 갖고 당락이 갈리는 그런 점수대에 있어요, 선생님이.
네, 음,
암기도 잘하고 다 잘해요. 근데 실수만 좀 안 하면 좋을 것 같고.
네,
잘 쓰신, 이제 수업 뭐 교육에 되게 의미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음.
자, 그래서 이 선생님이 사실은 이제 1차 개인 지도를 받는데 이때가 추석 무렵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가 영상이 워낙 많기 때문에 찾기도 어려운데 이 선생님이 정말 기억에 남아서 이제 찾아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 용기 내시기 바랍니다. 모두 다 1차도 합격할 수 있고 1차 컷에 걸렸어도 뒤집기 해서 2차 성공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 이제 샘플로 조금 잠깐 선생님들의 용기가 일단 필요하잖아요. 용기가 있어야 뭐든지 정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요 영상은 자, 이 영상은 뭐냐면 경기도 합격생 선생님이 줌 개인지도, 이거 2025 합격생이에요. 2025 합격생인데 줌으로 저런 개인지도 하는데 제가 얼굴은 일단 좀 가렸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문제지를 줌으로 이렇게 띄워드린 거예요. 간략하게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선생님들께서 이거 왜냐하면은 집이 이제 댁이 서울이시면은 저한테 자주 와서 개인지도 받고 막 이럴 수 있는데 막 먼 곳에서는 막 자신 개인지도 어떡하지 막 이런 선생님들 계시는데 이제 면접도 그렇고 이제 여러 가지 개인지도 풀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면접에 관한 거, 면접을 줌으로 개인지도 받은 사례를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 수업에다가는 풀 영상을 다 올려드릴 텐데 지금 이 OT에서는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여기 떠 있어요. 문제는 제가 여기 띄워놓고 이 선생님이 이제 요거 보면서 구상형은 미리 드려서 이제 구상을 하긴 했는데 띄워드렸고, 그다음에 즉답형도 여기 바로 띄워서 요거 보면서 바로 답하게 그렇게 해드린 케이스입니다. 잠깐만 좀 보실게요. 줌 개인 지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조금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구상형 1번의 첫째 문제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사의 고민은 놀이 중심에 대한 가치를 설명하는 것과 학부모의 한글 교육을 이 요구되는 것에 대한 갈등을 느끼고 있습니다. 즉, 학부모와 교사의 교육 신념에 대한 가치가 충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께서는 다른 반에서는 한글도 가르치 유아의 다양한 상황에 개입하지 않은 점입니다. 그 이유는 만 3세 발달 특성상 도움이 필요한 유아들이 많을 텐데 자유놀이로만 운영하고 유아가 모든 것을 하도록 하고 다툼이 일어나도 개입하지
자, 이렇게 즉답형도 이렇게 바로 띄워드리고 할 수도 있고, 물론 이제 문제지나 이런 것들은 제가 또 다 보내드리고 해설 자료까지 다 카톡이나 뭐 이런 걸로 전송을 다 해드리니까 전혀 불편함이 없이 줌도 상관이 없으니까 원거리에 계신 선생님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그리고 중간에 또 한 번씩 서울 오시면 되겠죠. 자, 물론 이제 가까운 데 계신 선생님들은 또 오시면 좋고, 아니면 또 가까이에 계셔도 상황이 안 되면 줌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 문제가 다 떠 있으니까 아마 제가 이제 수업 뒤에다가 이렇게 실어드리면은 선생님들도 요 화면에서 요거 보시면서 마음속으로 답을 생각하면서 한번 이렇게 면접을 한번 해보세요. 자, 요거 개인지도 받는 영상을 그대로 강의에다가 붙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도 이거 띄워드리는 문제 보면서 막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좋겠죠?
자, 그래서 요 강의는 이제 적중 면접. 우리는 이제 요 반은 면접이고요. 면접반인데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여기는 개별 첨삭이 있습니다. 아까처럼 줌 개인 지도는 아니고 요거는 선생님들께서 면접하는 거를 영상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시면은 제가 첨삭을 해드려요. 필요에 따라서는 전화도 드리고 뭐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요 반은 이제 개별 첨삭 1회가 들어있는데 면접 과제가 구상형 1, 이건 잘못한 것 같아요. 학원에서 아마 요 프린트를 잘못한 것 같은데 구상형은 하나고 우리가 실제로 평가원 같은 경우에 대체로 구상형 하나에 즉답형 두 문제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진짜 평가원처럼 세트, 한 세트를 좋은 문제를 드리고 그거를 선생님들께서 영상 녹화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첨삭을 다 해드려요. 자, 그래서 면접 과제는 구상형 한 문제에 즉답형 두 문제. 자, 이렇게 돼서 실전과 같은 한 세트, 요거를 저에게 첨삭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저와 함께 하신다면 기적 같은 실력 향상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자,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교수 출신이고 또 유아교육학과 학과장 교수 출신이기 때문에 정말 저는 certified 된, 확증된 그런 이제 인증받은 그런 이제 유아임용 최고의 전문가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 마음에 들게 답변하시면, 왜? 한국교육과정평가원도 공인 인증했으니까. 그리고 유아교육학과 교수들이 대한민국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저는 학계에서도 또 대학에서도 확증한, 공인한 그런 강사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뭡니까? 물론 교수였죠. 교수고 이제 지금은 강사니까 유아임용 최고의 전문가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 제 마음에 들게 제가 잘했다라는 그런 평가를 할 수 있게 하신다면 선생님들은 반드시 합격할 수 있고요. 그렇게 만들어 드려요. 그냥 알아서 하세요 이런 게 아니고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고, 정말 수많은 합격생들의 실제 영상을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대학 교수진들이 함께 출제한, 제 뒤에는 수많은 대학 교수진들이 있으니까요. 대학 교수진들이 출제한 적중률 굉장히 높은 1, 2차 종횡무진하면서 지금 계속 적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예견한 대로 유아임용과 유아임용 시험 제도부터 시작해서 TO, 시험 문제 1, 2차 막론하고 제가 예견한 대로 모두 다 이루어지는 것을 선생님들께서 똑똑히 보셨을 것입니다. 제가 하라는 대로 하시면 선생님은 합격합니다. 자, 면접이 두려우십니까? 면접이 수업보다 더 두려우십니까?
답은 이지선입니다. 너무 늦게 오시면 서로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한 빨리 오시기를 바랄게요. 자, 이 영상을 보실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지금 시작하시면 반드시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언니 같은 지선쌤입니다. 자, 이 반은 1대1로 개별 첨삭을 해드리는 반이에요. 그래서 영상 녹화해서 보내주시면 개별 첨삭을 해드리고, 그리고 저의 많은 강의에는 1, 2차 개인지도 실전 모의고사가 충분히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설명의 영상도 올라가 있고, 제 카페 이지선의 유아임용 플러스 다음 카페에 들어가시면은 또 설명의 자료들 이런 거 다 보실 수 있게 해두었으니까 설명의 자료도 다운받아서 보시고요. 지금 굉장히 파격 할인 행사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열심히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업보다 오히려 면접에 더 자신이 없다면 언니 같은 지선쌤이 해답입니다. 자, 오늘 그 첫 시간 11월 12일 수요일, 오늘 첫 시간이고요. 매주 수요일마다 해서 총 3회로 진행이 됩니다. 시간은 오후 1시 30분부터 5시 30분인데 못 오시면 인강으로 들으시고 또 개인지도 같은 것도 줌으로 받으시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저는 수험가에서 유일한 유아교육학과 학과장 교수 출신입니다. 그리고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임용고시 출제 인력풀 교수 출신입니다. 자, 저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황금기를 유아임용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유아교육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로지 유아교육에 헌신해 왔습니다. 자, 저의 가장 인생의 황금기의 가장 깊은 고뇌와 고민은 유아교육이었습니다. 이 유아교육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야 될까? 유아교육의 모든 학문이 어떤 식으로 정립되어야 할까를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저의 인생의 황금기를 유아교육과 씨름했습니다. 이런 저의 유아교육을 향한 사랑의 눈물을 그 누구도 따라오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대학 교수라는 것은 그래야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대학 교수도 정말 일찍 됐어요. 자, 지금은 저의 애정과 눈물의 대상이 선생님들입니다. 왜? 선생님들이 훌륭하게 잘 공부하셔서 이제 교사로 현직에 나가셔야만 대한민국의 유아교육이 바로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아교육은 현재 굉장히 성장의 기점에 놓여 있습니다. 유아교육도 초등, 중등처럼 확실한 공교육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그 기로에 선생님이 서 계십니다. 선생님께서 대한민국의 유아교육을 책임질 수 있는 공립교사가 되실 수 있다면 저의 모든 것을 다해서 선생님들의 합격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은 현재 제 인생의 영순위입니다. 자, 면접 걱정되십니까? 2차 걱정되십니까? 답은 이지선입니다.
아까 보셨던 영상들과 같은 그런 합격의 주인공이 올해는 바로 선생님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우리 면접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